지금 소개해드릴 카메라는 올림푸스의 나름 되게 고급 사양 카메라 Izm 230 쿼츠 데이트, 이게 이제 AJ AG 230 뭐 이렇게도 불리는데요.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. 데이터백도 나오고 제가 이제 테스트용 필름을 넣어놨고 사진 되게 잘 나와요. 이 카메라 좋은 카메라예요. 그 다음에 리모컨도 있어요. 어떻게 쓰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. 일단 파워는 on off가 이 슬라이딩 스위치인데 이걸 이렇게 쭉 밀고 1초 정도 있어, 이 숫자가 뜰 때까지 네, 이렇게 밀어주면 덮개가 개방이 돼요. 네, 이렇게 하면 꺼지고요. 네, 꺼지죠. 네, 이렇게 렌즈가 조금 살짝 튀어나오고 액정이 보인다. 그러면 작동 이제 스탠바이 준비가 된 거고, TW 이게 줌이에요. 38에서 90mm까지 네, 줌이 되고, 뭐 저기 뭐야, 이게 셔터인데 반셔터를 눌렀을 때, 잠깐만요. 반셔터를 딱 누르면, 반셔터를 누르면 이 뷰파인더의 상단에 AF 초록색과 플래시 아이콘 빨간색이 나와요. 그래서 그 두 개가 딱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하면 이 찍으시면 되겠죠. 이렇게. 네, 지금 이제 렌즈가 AF를 적절히 네, 대응해서 움직이고 있죠. 굉장히 정확하고 빨라요. 그 다음에 이제 근접 기능이 40cm까지 돼요. 0.4m. 이 초록색 버튼을 누르면 튀어나오면서 렌즈부터 피사체 간의 거리가 40cm까지 접사가 가능한 카메라고요. 이걸 이제 해제하면 되고, 해제하면 이게 줌이 또 되고, 기본 이제 플래시 subject가 있는데 플래시 세팅을 보시면 이제 이 삼각형이 오토를 가리키고 있어요. 이건 어두우면 알아서 터진다. 평상시 밝을 때는 안 터진다. 실내에서는 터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Auto S는 적목 금지 기능이에요. 이게 이제 플래시가 늦게 터지는 거. 그 다음에 off는 끄는 거고요. Pre는 항상 켜는 거예요. 언제나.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야경 촬영. 네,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이걸 subject를 눌러보시면 처음에 누르면 스팟 기능이 있어요. 이게 스팟은 이 카메라 중에 고급 기능인데 나름 multi AF, 그러니까 AF 측거점이 여러 개 있는 카메라들에서 사용하는 건데요. 역광에서 주로 내가 사진을 찍었을 때 피사체가 굉장히 어둡게 나올 것 같은 묘한 느낌이 날 때 스팟 기능을 써주시면 돼요. 네, 스팟. 그 다음에 이거는 인물 촬영이겠죠? 인물. 예, 인물 촬영 이쁘게 나오게. 그 다음에 C는 연속 촬영, 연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, 연속 촬영이면 이제 1초에 한 두 번 찍나? 1초에 두 번이네요. 딱. 플래시도 굉장히 빨리 터지죠. 방금 제가 이걸 했더니, 네, 눌렀더니 누르고만 있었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건 self timer. Self timer는 이제 이거 찍어주시면 이 빨간불이 10초 후에 점멸하면서 터지겠죠. 네. 그 다음에 이렇게 띡띡띡띡 다시 스폿. 네, 이렇게. 자, 고급 기능, 고급진 기능. 그 다음에 이제 뷰파인더의 이 도수를 맞출 수 있어요. 플러스 마이너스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, 네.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하단에 보시면 이제 필름 강제 감기 버튼이 숨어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제 데이터백은 이렇게 돼서 날짜가 찍히는 거고요. 모드를 한번 누르면 일 시간이 나와요. 이렇게 점선으로 나오면 아무것도 표시가 안 돼요. 그래서 얘는 이제 이 순서를 본인이 이렇게 정하시면 되고요. Select 누를 때 이 숫자가 깜빡이면 세트 버튼 눌러서 날짜를 다시 설정할 수 있어요. 네. 이게 기본이고, 일단 이 카메라 저기 뭐야 필름을 다시 넣어야 되니까 강제 감기로 필름을 빼볼게요. 필름을 빼기 위해서는 이 아래 걸 눌러주면 지금 상태에서 바로 필름을 빠르게 감아버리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다 찍고 나서도 이런 소리가 나면서 필름을 감기 시작해요. 그래서 이걸 했을 때 소리가 다 끝나면 뚜껑을 열어주시면 되겠죠. 이렇게 열어서, 자, 필름이 다 들어가 있죠. 자, 제가 그러면 이제 테스트용 필름을 한번 더 넣어 볼게요. 필름 넣는 법은 이 튀어나온 부분이 아래로 해서 이렇게 밀어주시고 쭉 빼서 이 정도 위치만 위치시켜 주시면 돼요. 그래서 밑에서 봤을 때 이렇게 평평하게 이렇게 일직선으로, 네, 이 정도 하고 이렇게 뚜껑을 닫으면, 이 올림푸스 카메라들이 아주 그 저기 뭐야 다 특별해요. 뮤 시리즈들도 그렇고 이렇게 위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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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세 번 하면서 이렇게 딱 감아요. 그래서 이 표시가 되면 바로 이제 준비가 된 거죠. 바로 찍으면 이렇게 두 장 바로 움직이죠. 네. 그다음에 이제 이 카메라의 이제 백미는 아주 뭐 여기 하단에 그립부에 숨겨진 카메라, 아니, 리모컨이에요. 리모컨을 제가 이제 배터리를 다 교체를 해놨어요. 일단 리뷰를 찍으려고. 언락 락이 있죠. 그러니까 이렇게 수평으로 되어 있으면 리모컨이 안 빠져나와요. 자, 이거를 11시 방향으로 돌리시면 돼요. 11시 방향으로 쏙 하면 이게 언락이에요. 기억해 두세요. 그러면 리모컨이 쑥 빠져요. 그죠? 네. 리모컨 되게 잘 만들어졌더라고요. 이렇게 빼면 어떻게 되죠? 여기 보시면 리모컨을 신호를 찾는 거예요. 이 본체가 리모컨이 빠졌으니까 리모컨으로 나를 켜주세요. 자, 어떻게 켜시면 되겠어요? 여기 보시면 셔터가 있고 1초 카운터, 3초 카운터가 있어요. 1초 카운터로 한번 찍어볼게요. 스위치가 두 개가 있는데 1초로 찍으면 이렇게 찍어. 방금 보셨죠? 엄청 빠르죠? 네, 다시 한번 찍어. 이렇게 신호를 보내면 얘가 깜빡이면서 신호를 받아서 바로 찍어주는 거죠. 네, 줌 상황에서 3초로 한번 찍어봅시다. 3초로, 3초로 찍어. 셋. 오, 빠르죠. 네. 이런 고급진 기능이 있는. 뭐야, 줌이 알아서 들어가네. 오, 뭐야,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줌이 한번 나왔다가 바로 들어가네. 그래서 이게 몇 미터까지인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한 5m 정도는 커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죠? 네. 찍어. 네. 그래서 네, 좋은 카메라라는 점을. 괜찮아요. 이 카메라 약간 퉁퉁해 보이긴 하지만, 그 다음에 이걸 리모컨을 넣고 닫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죠? 다시 동전으로 이렇게 이 수평을 맞춰주시면 돼요. 수평으로. 네, 수평. 그 다음 11시 방향이 언락, 리모컨 빼는 거. 그런 아주 고급진 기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카메라입니다. 네. 끝입니다. 이렇게 해서 열심히 찍으면 자동으로 되감아요. 그러면 이제 아까처럼 소리가 윙하고 난 다음에 필름을 빼서 맡기시면 되겠죠. 네. 그래서 이걸 켤 때 충분히 기다려 주라는 거, 액정이 나올 때까지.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하면 꺼지고, 줌, 접사, 셔터. 그래서 뷰파인더에 충분히 정보가 뜨니까 한번 잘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